아, 망했습니다. 해외 직구에서 그라인더를 시켰더만 날 꼽는데 이래 나사가 큰 게 달려 있습니다. 사용하고 있는 그라인더 액세서리들이 하나도 맞는 게 없네요. 가격이 좋아서 큰맘 먹고 주문한 그라인더인데 버려야 됩니까? 하고 누군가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. 한국에 출시되는 그라인더들은 기본적으로 거의 십 밀리미터만 사용하고 중국을 비롯한 해외 몇몇 국가는 십 밀리미터도 쓰고 십사 밀리미터도 쓰고 얇은 것도 쓰고 굵은 것도 쓰고, 그래서 이런 그라인더나 그라인더에 장착해서 쓰는 액세서리들은 해외 직구할 때 꼼꼼하게 보고 구입 안 하면 아까 내한테 물어본 걔처럼 개망할 수 있으니까 다 이해해야 됩니다.
나 다 했어.
하지만 해결 방법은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꺼멓게 생긴 쇠뭉치 보이지요? 이게 그라인더 변환 어댑터라고 한국 규격이랑 해외 규격이랑 그라인더 나사 크기 틀린 거를 한 방에 해결해주는 놈이에요. 꼽는 거 보여줄게요. 하필 저한테 나사 큰 그라인더가 없어가지고 일반 그라인더에 나사 큰 어댑터를 꼽아 놓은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 큰 나사에다가 이 변환 어댑터를 꽂고, 자, 완성됐습니다. 여기 이제 쓰고 싶은 날 꽂아서 쓰면 됩니다. 어때요? 괜찮나요? 반대로 해외에서 잘못 구입한 나사 큰 액세서리들을 꽂고 싶으면 이래 꼽으면 완성입니다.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
오.
참고로 그라인더의 아답터를 사용할 경우에는 미세한 유격으로도 일정량의 진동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유의해서 사용하시는 걸 권해드려요.